제 투어. 어디 어떻게 가야 되지? 문이 잠겼어. 아, 아, 지금 네 시 반이. 근데 여기 좀 어두워가지고. 차가 왔다는데? 어딨지? 아, 아, hello. 어, 왜요? 에? 아, 잠깐만.
Yeah, now we go White Sand Dune.
어, 오케이.
Sand Dune, White Sand Dune.
Only me?
Yeah,
아, <laughs> only me. 저밖에 없다네요. 이 투어에 저밖에 없어가지고 저 혼자 갑니다. 사진은 많이 찍겠죠. 사실 지프 투어 가는 거 전부 다 한국인 같아요. 거의 삼십 분 걸려서 도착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는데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그 화이트 샌드 입장하는 티켓인데 이거를 가방에 넣고 에이티비 이런 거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어, 해 뜨고 있다.
Yeah, see you later.
어, 예, 오케이. <laughs> 너무 무서워.
가보자고! 튕겨져 나가는 줄 알았다.
미치겠다. 아니, 오빠가 프로포즈 해줘서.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와, 베트남 한 달 살기?
여행 유튜브. 혼자 왔는데 언니들께서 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찍어줬어요.
너무 좋아요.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 진짜.
이런 거 가져가면 큰일 나지.
작가님이 따라다니면서 사진을 다 찍어주세요. 혼자 오셔도 좋을 듯. 너무 이렇게 바로 사진을 전송해 주십니다.
짱짱짱짱짱.
짱짱! 사진 엄청 많이 찍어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제 다른 장소로 갑니다. 여기서 찍어주신다고 하시네요. 응. 어? 여기 앉으래. 신발. 아, 까만 까만.
Now.
그
Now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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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여. 사진 되게 잘 찍으셔가지고 빨리빨리 좀 지치지 않게 찍어주신 것 같아요. 그 샌드로 가고 있어요. 오! 여기는 레드 샌드. 저 가이드 아저씨 진짜 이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어요. 사진을 되게 센스 있게 잘 찍어주시고 찍고 나서 바로바로 보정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아이폰 기본으로 보정해주시긴 하는데 진짜 무이네 오신다면 꼭 추천해드려요. 사막 투어 꼭 하세요. 저 위에 썰매 타는 거 있다. 응, 이거 황치즈 같아, 황치즈. 이거 조금 더 촉촉해요. 아까 화이트 샌드보다는 수분이 좀 있나 봐. 뭘 파시는 분들이 있네. 여기까지 이걸 지고 이렇게 오시는 거야? 이런 사막이 볼 땐 이쁘지만 이게 실제로 사막에 갇히면 진짜 무섭대요. 물도 없고 생명도 없고 그렇다고 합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진짜 썰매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예, 여기 오만 동이래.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무제한으로 탈 수 있으니까. 에? 어이! 뛰어!
Lấy dẹp đó.
어, 신발!
À, lấy dẹp đó.
네? 아, 무서워! 예? 오케이.
Mà cho lấy. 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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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 이렇게?
Mà cho lấy, mà cho lấy. Linh bát.
어? 재밌다. 한 번 더 타야지. 한 번 더. 예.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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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돈 뜯겼다, 돈 뜯겼어. 여러분, 이거 타면 돈 뜯깁니다. 아줌마들이 짐 좀 지켜줘가지고 좋게 좋게 생각하려고. 이만 동 해봤자 우리나라에서 천 원. 어우, 근데 갑자기 대뜸 돈 달라고 하겠어. 어이없어. 더 탈걸. 하지만 이 언덕에서 올라오는 게 좀 힘들기 때문에 저는 한 세 번 정도에 만족하고.
땡땡땡땡땡.
띵띵띵띵. <laughs> 뭔 소리지? 요정의 삶.
별게 없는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뭐가 없습니다. 그냥 걷는 거 끝. 계곡물 걷기. 왜 유명한지 모르겠네.
어우.
다들 이거 왜 걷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시원하니까 그냥 발 담그기 좋은 것 같아. 근교에서 백숙 먹는 그런 vibe. 그 이상한 기념품 이런 거 팔고 막. 요정이 시원한 물이 내려오는 게 아닐까? 여기가 모모 카페라고 집도 팔고 커피 뭐 이런 것도 팔고 되게 괜찮아요. 점심 먹기 전에 좀 쉬기 좋은 곳. 스마트 케밥 옆에 선플라워 스파가 있는데 투어 끝나고 가시면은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지금 코 골고 거기서 자고 왔거든요. 근데 그 투어가 생각보다 그렇게 힘든 건 아닌데 약간 피곤해가지고 새벽부터 출발해서 끝나고 나서 마사지 받고 점심 시내에서 복개거리 쪽에서 이제 드시고 가는 거 추천드려요. 어, 너무 좋아요. 제가 투어 사실 혼자서 또 하는구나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 화이트 샌드에서 한국인 언니 두 명을 만나가지고 같이 오늘 점심까지 먹기로 했습니다. 성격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다들 근데 이렇게 색다른 인연 만나는 것도 정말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또 느끼는 게 인생은 정말 한치 앞을 모르는 것 같아요. 뭐 함부로 예측할 수도 없고 예측도 안 되고 사실 무이네 지루해서 빨리 뜨고 싶었거든요. 그냥 오늘 일 박 더 하는 것도 체크아웃 할까 이랬는데 무이네가 갑자기 좋아졌어. 인생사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Can I help you?
아, how much?
nine hundred a kilo.
일 킬로그램? 아, 너무 비싸네. 랍스터 how much?
eight hundred a kilo.
eight hundred?
Yes.
어, 두 개나 먹을까? I'm only one. It's expensive. Or how much is this?
No, one hundred eighty a kilo. So you have a half kilo, okay.
어, half, half 맞아?
Yes. Calibi, yes.
어.
seventy-five in menu.
One 가리비. And morning glory. It's price.
Vậy là mình hát rồi.
아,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이십구만 구천, 육만 구천, 오케이. How much? 까만. 맛있냐? 뭐지? Name, name. What is name? 아, 스, 스낵? 어, 까만. 이거 안 살라고 했는데 한 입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나 지금 이렇게 고소한 거 처음 먹어봤어, 땅콩. 솔직히 우도 땅콩 저리 가라. 진짜 딱 보는 순간, 아, 뭐야. 딱 먹는 순간 진짜 맛있어가지고 하나 먹고 사고 그다음에 아줌마한테 한 개 더 달라고 해서 하나 더 먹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만 동이어가지고 그냥 에이 사자 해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가리비, morning glory, 그리고 볶음밥. 아, 사실 구글맵스 한국인이 추천해주신 거 보고 그렇게 주문을 시켰어요. 여기에 새우도 한 개 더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근데 모닝글로리는 좀 짜다. 볶음밥은 맛있어요. 이게 베트남식 볶음밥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 어디 가나 실패는 안 하더라고. 안에 갈릭이랑 다 들어있어가지고. 오늘 투어 간다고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지금이 사실 첫 끼예요, 첫 끼. 근데 날씨가 지금 바다가 파도가 서핑하기 좋은 날씨 같아요. 포항 바다 같아요. 여기 땅콩이 되게 유명하면 땅콩이 방에 엄청 많아. 나 이쪽에 가지고. 귀여워. 촬영하니까 신기, 신기했나 봐. 이렇게 쳐다보고 치웠네. 이렇게 막 이렇게 했어. 막 물, 물 막 튀우고 난리야. 새우. 은혜가 까치. 언니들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까모 까모. <laughs> 어제 어제 택시 잡아주셔가지고.
한, 한, 한국 사람입니까?
예. 예.
오!
오.
내가 한국말은 조금만 말해요.
오.
번역인 줄.
이거 하나?
되게 깨끗하다.
저 드세요. 저 딸기.
딸기.
딸기요. One peach strawberry one.
네.
노래가? 어, 아줌마가 또 기억을 한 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너 보자마자 어.
니네 인사하는 거 진짜 웃겼어.
너 보자마자 택시.
<laughs> 택시. 와, 이렇게 서로 품앗이를 해주는구만. 응, 아, 또 여기서 인류애 한번 느끼죠. 아.
그렇게 아이스크림을 먹고 숙소에 돌아오니 고양이가 날 반겨주었다. 영상은 여기까지다.